야, 바지 벗어서 바로 리뷰 들어간다. 하나쯤 try 해보라니까. 형 여자친구가 너무 싫어하는, 야! 새끼가 이게 뭐 하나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t the size.
이번 연도는 이 브랜드가 굉장히 성장을 할 것 같아. 작년 가을 겨울부터 해가지고 올해 제품들을 쭉 둘러보는데 제품군도 많아지고 폼이 진짜 미쳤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삼 년 안에 우리나라에서 스트리트 힙한 브랜드 하나 꼽으라 그러면 이 브랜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에, 어딥니까? 바로 It's Extraordinary. 지난번에 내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랑 요거 롱 슬리브를 리뷰를 했었는데 사이즈가 나한테도 이렇게 루즈하게 맞을 뿐더러 핏이 너무 예뻐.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바로 그래픽. 그래픽 디자이너에 종사하다가 나와서 브랜드를 차려서 그런지 이 그래픽의 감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과거에 포스터에서 볼 법한 팝스러운 컬러감으로 이렇게 빈티지한 디자인을 만들어버리는 거, 이 그래픽이 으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엑스트라오디너리에서 툭하게 여름에 입기 좋은 트렌디한 아이템 몇 가지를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엑스트라오디너리의 커션 피그먼트 티셔츠, 이거 색감 뒤져버렸다. 블루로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가는 거, 그리고 그래픽, 야 이게 진짜 흔하게 볼 수 없는 컬러감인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냈고 이 빈티지한 기법, 요게 엑스트라오디너리 티셔츠를 사는 이유이지 않을까. 거기다가 핏도 이렇게 루즈하게 잘 맞아버리니까 이거는 리뷰하지 않고 배길 수가 없는 제품이에요. 헤비한 중량감의 십육 수 싱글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꼭지 튀어나옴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고 이 내추럴한 blue pigment washing이 매력이 으뗍니다. 그래서 뭐 이런 다른 거 언급할 필요 없고 이 그래픽 느낌이랑 이 원단의 빈티지함 요거 하나로 구매하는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 네 개 엑스트라오디너리 티셔츠에서 웬만한 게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거든. 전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로고 플레이를 합니다. 사이즈가 미디움부터 투엑스 라지까지 나오고 컬러는 블루 컬러 하나야. 그리고 할인가 없이 오만 구천 원이지만 딱 받을 만큼만 받아서 브랜드를 전개한다라는 느낌이 간지나. 팔 소매 기장 떨어지는 것도 적당하고 이 총장이 좀 길긴 하는데 아 힙스러운 코디 할 때는 이것도 이제 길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에? 무난하다! 에? 보다 유니크한 컬러감, 유니크한 제품을 찾고 있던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가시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의 결은 굉장히 일본 브랜드스러운데 사이즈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나 같은 이렇게 헤비급도 루즈하게 입을 수 있다는 사이즈감에서 힙스럽게 전개하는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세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내 마음에 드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이 티셔츠랑 같이 매치한 게 멀티 포켓 쇼츠. 고급스러운 블랙 나일론 원단에다가 화이트 스티치 둘러버리고 왼쪽 옆구리랑 엉덩이 사이에 엑스트라오디너리 로고 하나 싹 들어갔습니다. 여기 사이즈까지 적혀 있어버리네. 응. 이 옷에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포켓도 입체적으로 두 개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고 반대쪽은 하나로 통으로 들어가고 언밸런스한 디자인. 이 반바지에 포켓이 일곱 개나 들어가 있다. 가격이 십만 원대 초반인데 안쪽 마감이 살짝 아쉬운 건 사실이야. 봐봐. 안쪽 마감까지 신경을 못 쓴 것 같거든. 근데 여기까지 신경을 쓰면 가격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 바깥쪽에 확실하게 디자인을 가져가고 안쪽에는 내구성에 큰 지장이 없을 정도로만 만들었다. 무릎 중간까지 떨어지는 기장으로 요것도 아 힙스럽게 코디하기 굉장히 맛있으니까 유틸리티 techwear 풍의 힙스러운 코디할 때 이지한 버전으로 생각하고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 다음은 루이스 인 알티스 피그먼트 티. 이 그래픽 나염 기법의 정도와 원단의 내추럴함이 너무 잘 맞아 떨어져 버려. 이 소매 쪽의 빈티지함도 부담스럽지 않게 딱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형태로 제작이 됐습니다.
이게 차콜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차콜 컬러는 피그먼트 워싱, 화이트 컬러는 바이오 워싱. 왜냐면 화이트 컬러에 피그먼트 워싱을 더해도 티가 잘 안 나기 때문에 바이오 워싱으로 내추럴한 감만 살짝 넣어주는 거야. 왼쪽 가슴이랑 여기 등판에 Luce in Altis 이런 레터링이 들어갔잖아요. 뜻이 뭐냐면 높은 곳에서 빛나라 라는 뜻의 라틴어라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뒤에 그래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갔나 봐. 이 피그먼트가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 원단이 거칠어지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원단을 좋은 걸 썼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부드러움을 유지한 채 이 워싱 기법이 들어갔다라는 거. 엑스트라오디너리 로고 플레이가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가격이 육만 삼천 원인데 어떻게 보면은 다른 브랜드에서 팔만 구천 원 이렇게 잡아놓고 육만 원대에 판매를 하거나 그냥 그 가격 그대로 판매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브랜드들이 좋은 점이 일 년 뒤, 이 년 뒤에 가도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졌지 낮아지지는 않는다라는 거. 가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힙스터 브랜드들은 그 가오를 잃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게 루나 다잉 쇼츠. 요거는 이 톤 차이가 조금 더 커. 빈티지하고 내추럴한 감도를 올리기 위해서 워싱을 돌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여름에 필수템으로 내가 꼭 추천하고 싶은 게 바로 sweat 팬츠거든. 숏팬츠. 그냥 기본 티셔츠에 매치해도 느낌이 있어버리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라고요. 근데 워싱까지 이렇게 내추럴하게 빈티지하게 들어가 버리니까 야, 이거 그냥 툭하니 흰 티에다 입기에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이 sweat 반바지를 입는 거는 약간 좀 내추럴하고 편하게 입기 위해서 활용을 많이 하잖아. 그래서인지 착용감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 이 옆라인 보면은 원래 바지 만들 때 여기 중간에 절개 들어가잖아. 거의 모든 바지가 그렇게 들어가잖아. 근데 그 절개 라인을 없애서 조금 더 착용감에 도움이 되도록 만들었다. 그리고 이 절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입었을 때 흐르는 느낌도 다르고, 그리고 역시 활동성을 위해서 가랭이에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 더해줘 버렸다는 거. 그리고 봉지에 나인의 워싱 들어간 거, 이것도 이제 매력적인 부분이죠. 컬러는 카키 차콜 두 가지로 나왔고 칠만 구천 원이니까 마음에 든다면 하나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엑스트라오디너리의 아이스 티셔츠. 그래픽이 역시나 간지가 나버립니다. 이런 게 이제 컬러가 들어가고 더 구체화가 돼버리면은 약간 영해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싹 단순화시켜가지고 흑백으로 러프하게 그려버리니까 이건 삼십 대인 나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잖아요. 아, 엑스트라오디너리 티만의 특징들이 있어. 그거를 지금부터 얘기해주자면 넥라인이 넓습니다. 딱 적당히 튼튼하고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늘어질 수 있는 빈티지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티셔츠고, 총장도 굉장히 길다라는 거. 그리고 그래픽 디자이너 출신답게 그래픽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다. 그리고 사이즈 폭이 크다. 반팔티를 구매할 때 이게 존나 짱짱해야만 좋은 티셔츠다라고 오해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적당히 유연하면서 튼튼함은 가져가주는 요 정도 넥이 힙스럽게 코디할 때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안에 티셔츠 레이어드하게도 괜찮고 이렇게 축 늘어진 느낌이 간지가 난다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애끼야 로고 플레이 싹 들어가주는 거야. <laughs> 시중에서 흔하게 판매되는 티셔츠랑 비교했을 때 살짝 두께감이 있는 정도? 엑스트라오디너리 제품들은 세탁을 하더라도 수축, 뒤틀림 이런 것들이 최소화돼 있어. 내가 오늘 소개한 티셔츠 중에서 가격이 가장 저렴한 사만 구천 원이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하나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티셔츠는 로고 embroider 티셔츠.
가장 심플한 티셔츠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게 넥 넓이가 이렇게 넓게 나온다는 거 한번 체크해주면 될 것 같고, 이 자수 로고가 굉장히 퀄리티 좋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게 살에 닿았을 때 그렇게 까끌까끌거리지 않는다라는 점 깔끔합니다. 그냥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냥 기본 티셔츠 찾고 있던 사람들한테 강추하고, 힙스러운 코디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런 것도 이제 하나 좀 가져가 줘야지. 가끔씩 이 목이 넓은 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드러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야 진짜 이거 힙스러운 코디 할 때 이 목 넓은 거 하나쯤 try 해보라니까. 이게 이게 간지가 나버리는 거야. 형 여자친구가 너무 싫어하는, 야! 새끼가 이게 뭐야. 너가 입고 싶은 스타일을 추구해야지 새끼야. 그 스타일을 좋게 만들어야지. 스트리트 코디 입문하고 싶다면 이런 티셔츠에다가 반바지 하나, 긴 바지 하나 이렇게 매치하면 끝나버린다니까. 과하지 않고 약간 힙스러운 한 방울 넣어주는 그런 스타일링. 아 형 나는 그래도 완전 트렌드 확 담아가지고 제대로 오라이 해버릴 거야. 그러면은 야 기다려, 다음 거 제대로 보여줄게. 내가 정말 트렌드의 중심에 있고 싶다, 그런 새끼들은 이런 티셔츠를 입어줘야 됩니다. 엑스트라오디너리 이엑스 테크니컬 티. 야 땀이 조금 나가지고 이렇게 젖었는데 금방 말라요. 예, 기능성이 탑재되어 있는 티셔츠니까 엑스트라오디너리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라인 중에 하나가 고프코어. 이 라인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입소문 제대로 나면서 마니아층한테 정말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라인입니다. 엑스트라오디너리의 스포티 로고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절개 라인, 배색 이런 것들이 군더더기가 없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빠르게 마르는 기능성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 이 안쪽에 시접 없이 봉제한 오드롬프 봉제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 아웃도어나 스포츠에서 기능적으로 입는 제품들의 봉제 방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밑단 라인이 일자가 아니라 살짝 이런 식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한층 더 부각시켜줘 버리는 거지. 내가 마른 체형이나 보통 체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연도 트렌드의 중심에 있고 싶다? 그러면은 요 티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체형이 준비되어 있다면 입어도 충분히 괜찮은 아이템이야. 오히려 몸에 수분감이 차 있어서 좀 빵빵한 나 같은 체형의 사람들이 입었을 때보다 마르면 마를수록 잘 어울려 버리는 아이템이라는 거, 아 뭐 싹 참고해 주시고 넘어가세요. 컬러는 그레이 블랙에 가격은 팔만 원대. 다음은 내가 지금 계속 입고 있는, 야 바지 벗어서 바로 리뷰 들어간다. 엑스트라오디너리의 시그니처 아이템 유틸리티 타입 투 팬츠. 야 요거는 형이 계속 추천하고 정말 많이 판매되고 엑스트라오디너리가 이렇게까지 제품군을 넓힐 수 있게 만들어준 바지야. 원래는 이 사이드에 달려있어야 되는 포켓이 약간 앞쪽이랑 중간에 사선으로 들어가면서 입체적인 느낌을 살려줌과 동시에 포인트가 되는 팬츠입니다. 엑스트라오디너리에서 여러 라인을 전개하고 있는데 방금 전에 이엑스 스포츠 고프코어 라인이랑 인더스트리 시리즈는 밀리터리 라인인데 그 밀리터리 라인에서 변형을 해가지고 좀 힙스럽게 요즘 스타일로 현대적으로 입을 수 있는 팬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나일론 소재는 아니고 코튼 칠십, 나일론 삼십으로 소재의 느낌은 코튼에 가깝다. 허리 밴딩으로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 여기 D링에다가 키링 같은 거 연결해가지고 또 분위기 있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 그리고 엑스트라오디너리 로고 플레이 싹 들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그냥 다니고 아닌 사람들은 잘라서 매치를 하면 됩니다. 당연히 밑단 조절할 수 있게 여기 스트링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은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를 했어. 첫 번째 제품은 앞에 입체적인 포켓이 달려있는 버전 일이고 이 버전 이는 사이드에 이런 식으로 달려있거든. 둘 다 진짜 힙스러운 매력이 있더라고. 입었을 때 이 입체적인 포켓이 만들어내는 그 실루엣이 야 굉장히 우아하면서 멋스럽다. 컬러는 블랙, 카키, 차콜. 가격이 십사만 구천 원에 할인이 안 들어가지만 만듦새가 굉장히 좋고 한 번 사면 진짜 주구장창 몇 년 동안 입을 바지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try and enjoy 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엑스트라오디너리 제품들을 소개를 해줬는데 진짜 국내 힙스러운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두각을 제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 같아. 이십 대 중반 이후에 스트리트를 아직까지 사랑하는 철이 안 든 남자들, 그런 남자들에게 추천하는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트라오디너리! 신사에 쇼룸을 두고 있으니까 입어보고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신사 매장 가가지고 바이브 느껴보시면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 그냥 피드하기 추천하니까 중간 이상을 가겠자고 구매할 사람들은 그냥 바로 사이즈 보고 try 하시면 된다 이 얘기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마워 새끼야. 기운 나가주세요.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